네, 안녕하세요. 태을신당 천후사의 태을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소띠분들, 우리 잘나가는 소띠분들 새 <laughs> 나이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소 갑진년 들어와서 내 상황이 어떻게 될까 하시는 다른 소띠분들 중에 정축생하고 또 기축생분들은 다소 좀 패스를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올해 갑진년 들어와서 새 뜻을 품고 때 새로운 희망을 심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께 많이 엿붙여지는데, 작년 23년도보다도 또 기운적으로 조금 구분이 조금 뒤틀리는 형국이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상충돼서 하반기부터 좀 좋지 않게 흘렀던 우리 소띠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변동, 이동, 취직, 승산, 또 승진, <laughs> 투자, 매매, 또 이혼소송, 관재 구설, 송사시비, 또 몸이 아프고 다치고 이런 것들이 조금은 내 소원과는 다르게 펼쳐지게 사신 우리 소띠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자, 그런 점을 중점으로 해서 24년도 갑진년 해운년 어떻게 펼쳐질지 조금 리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전체적으로 신점을 통하다 보니까 조금은 AI 같이 <laughs> 조금 비춰줄 수 있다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 저 또한 손동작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일단은 각본이 없는 신점이다 보니까 저 뒤에 계시는 우리 신령님들이 저한테 지금 머릿속을 통해서 이렇게 바로바로 <laughs> 통신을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니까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다소 제 리딩이 무료 점사고 또 무료 상담이다 보니까 일단은 재능 기부입니다. 그래서 나쁜 말도 물론 좋게 받아들이겠지만 또 좋은 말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투영 없이 말씀드릴 테니까 가감삼리 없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소 내 리딩과는 맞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선생님들의 리딩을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자, 지금부터 소띠분들의 전체적인 사주 리딩 및 성격 분석을 통한 앞으로 갑진년 해운년 어떻게 지낼까 하는 부분들을 좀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23년도 하반기부터 안 좋은 뉴스들이 꽤 많이 엿비춰졌죠. 뭐 지진부터 시작해서 뭐 음해 세력이 어떤 총수의 어떤 목을 뭐 칼에 댔든지, 또 하나 뭐 칼부림 사건이 너무 많고 좀 흉측하고 잔인무도한 어떤 행동들, 또 경우와 상식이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고 웬만하면 뉴스를 안 보려고 하는데 또 어떻게 취합을 하다 보니까 뉴스를 보게 되는데 그때만 좀 마음이 아픈 건 사실입니다. 세상이 미쳤죠. <laughs> 아무리 간편하고 편리한 세상은 도래가 되고 초래가 됐지만 조금 사람들이 너무 상실감과 박탈감, 또 손해보내 만회하는 분들, 다 성공하고 싶어 하는데 성공하지 못했던 어떤 나락으로 떨어진 삶들, 인정하기 쉽지 않았던 어떤 일상들, 참으로 안타깝고 불편하고 사람 간의 소통이 매끄럽지 못해서 조금은 정각각 인연각각으로 펼쳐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운들이 여태까지 우리 선조들이 만들었던 장치들, 또 음력으로 변환된 어떤 인생들, 또 사주는 못 바꿔도 팔자는 고친 어떤 방법적인 기운들이 있음을 명심해 주시고, 일단은 잘 되는 띠 기운, 일단은 <laughs> 잘 되는 기운 우리 소띠분들 편인데, 일단은 85년 을축생분들 39에서 이제 <laughs> 40으로 되는 첫 단추의 기운이 올 거고, 또 73년 계축생들은 9수를 끝까지 또 끌고 와서 인연상관은 너무 조금 좋지 않았던 분들 이제 52살이 되시고, 또 우리 61년 우리 신축생분들, 아유, 4년 동안을 정말 헤매고 불나게 억울하게 셨던 이제 64살이 되신 우리 신축생분들, 그래도 희망이 있는 희로락의 해운년이 갑진년부터 시작되는 띠인 건 맞습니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부분들은 공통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소띠의 특징들은 욱하고, 또 고집이 왕고집이고, 또 내 뜻이 어긋나는 거, 또 내 뜻이 남들한테 안 좋게 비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시니컬하고 반응값이 많습니다. 아무리 여자 여자스럽고 남자 남자스럽고 또 성질이 개박하고 까칠하고 하더라도 남들한테 비춰지는 모양새가 조금 안 좋게 <laughs> 비치면은 조금 나도 모르는 어떤 제스처나 발작들이 좀 일어나는 소띠인 건 맞습니다. 자존심이 너무너무 극대화되죠. 허나 자존심하고 고집하고는 다른 문제라는 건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 고집을 지키기 위해서 자존심이다? 그건 아닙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해드리냐면, 고집을 부려서 세상의 이치를 좀 변화를 줘야 되는데 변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매우 맴돌게 됩니다. 자기 스스로가 소용돌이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게 됨을 말씀을 드린 거고, 자존심은 나 여기 있는데 왜 사람들이 내가 여기 없다고 말을 해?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본인의 소통, 본인의 표현을 해줘야지 사람들이 본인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좀 매끄럽게 하는 소통만 가지고 가신다면은 갑진년 때는 좋은 입장이 될 것 같고, 또 우리 소띠분들은 자기 주장이 너무 세고 고집이나 어떤 부분들이 완강하기 때문에 나를 아무리 좋아하고 싫어하고 하더라도 내가 타당성 있다고 하면은 선두자적인 우두머리상으로 그 사람을 포섭하고 이해하려고 들고, 남들은 불이야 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물이라 하면은 끝까지 물이라고 해야 되는 <laughs> 이상한 고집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 간의 소통의 문제에서 실수가 많고, 내가 만든 어떤 일상에서 좀 불편함이 조금 안 좋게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사람도 계시지만, 반대로 그들을 용서하고 품어주는 어떤 부분이 되신 분들은 또 윗상사 위의 기운으로 올라가서 위에 상응되는 어떤 우두머리 상도 많으셨습니다.
또한 기말값도 크시고 또 내가 얻어먹는 것보다는 남한테 내가 베풀고 살겠다 하는 의지가 너무 맛있던 분이고, 또 무조건 세상을 등지고 사는 부분이 아니라 내가 합당하고 타당하다 하신다면 가져갈 여성들도 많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반응하는 값에서 조금 오인과 구설이 많은 띠이기도 하십니다. 사람들한테 그런 상황들을 받는 부분들이 대부분들이 내적 갈등에서도 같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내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나중에는 변환이 되고 변질이 돼서 정각각 인연각각으로 또 이혼을 하네 마네 졸혼을 하네 헤어지네 마네 하는 부분들이 클 거고, 또 그런 점에서는 또 난 잘났어 하는 좀 잘난 소띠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성질, 또 거기서 또 본인들의 어떤 매력 발생을 통해서 새롭게 올라가려고 하는 성질, 머리도 좋으시고 생활력도 세시고 또 기말값도 크시고 또 푸는 연수도 돼 있고 감치는 연수도 돼 있으시고, 한마디로 팔방미인이 따로 없는 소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확고부동하게 정직함을 가져가려고 하고 너무 지나치게 정직하려고 노력하십니다. 그럴 때는 성격상 말을 안 하거나 표현을 안 하거나 그냥 웃음으로 흐 웃거나 <laughs> 아니면 나의 설명을 정확하게 해서 사람들이 오해 살까봐 인증 카톡이 됐든 인증샷이 됐든 이런 것들 보내신 분도 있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 난 이렇게 지금 정직하고 있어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성질도 극과 극으로 흐르는 분도 꽤 많으십니다. 사람들한테 대우받는 거 좋아하시고 인정받는 거 좋아하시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웃고 즐거운 어떤 부분들을 괜찮게 생각하시고, 또 나의 사상을 사람들한테 전파했을 때 그 사람이 내 행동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굉장히 뿌듯해하시고, 돈과는 상관없이 그런 점에서 남들한테 선구자적으로 또 선생님적으로 베풀려고 성질이 많으신데, 세상의 우주 세계관이 본인을 통해서 가길 원하신 분들이 꽤 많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과 생각은 따로 하고 말로서 조금 좀 말을 잘못해서 오인을 사게 해서 내가 말에 대한 어떤 책임을 못 지는 형국이 있고, 다소 말을 긍정적으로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반응할 때는 그게 너무 확고부동하게 해서 믿고 가는 부분이었는데 다소 그런 점이 실수가 돼서 관재 송사의 어떤 부분도 엮인 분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또 슬픔이 많은 띠이기도 합니다. 희생의 아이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 복이 없고 배우자 복이 없고 자식 간의 궁예도 복이 없습니다. 또 하나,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고, 나이가 들었어도 내 인생은 내가 살겠어 하는 부분도 많으시고, 또 외롭습니다. 쓸쓸합니다. 하지만 외롭다고 얘기하기도 솔직히 자존심이 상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말을 좀 아끼는 부분도 있고, 여기 성격상으로 너무나 다각적인 팔방미인의 성격이 있다 보니까 소띠 성격을 맞추는 다른 띠분들은 조금 괴팍한 소띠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의리 지키고 경우 따지고 매너 지키고 하는 소띠들이 꽤 많음을 명심해 주시고, 또한 아까 말했듯이 소띠는 희생 아이콘이라 합니다. 가족 중심, 내가 안 먹더라도 내 가족을 위해서 사는 우리 소띠분들 많으시고, 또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뒷바라지하면서 나는 뒤로 한 채 세상을 조금 외롭고 쓸쓸하게 보내는 소띠도 계시고, 또 돈을 조금 추구하고 좋아하고 위해서 쓰려고 하는 소띠도 많으신데 다 좋습니다. 하지만 소띠의 어떤 부분들은 좀 슬픈 희생의 아이콘, 진짜 뼈다귀까지 창자까지도 세상에 다 바치고 가는 <laughs> 희생 아이콘 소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소띠분들이 조금 갑진년 들어오기 전에 계묘년 때는 조금 되지 않는 노릇에 조금은 그러려니 했어, 그럴 만도 해, 이렇게 낙천적인 소띠도 계셨겠지만, 정말 내가 어쩜 이럴 수가 있지? 내가 세상에 뭘 했길래, 내 조상이 도대체 나한테 뭘 했기에, 이렇게 탓을 하시는 소띠분들도 꽤 많이 엿붙여지는데 다 좋습니다. 갑진년 때는 그래도 희소식이 만발하는 해운년이 될 수 있고, 이동 변동, 또 매매, 투자, 또 윗상사한테, 또 윗어른들한테, 윗라인한테 못 받았던 어떤 라인줄을 조금 썩은 동아줄은 아니고 좀 참된 동아줄이 내려와서 이제 부여잡는 어떤 기운도 있으실 거고, 또 매매가 안 되는 부분, 땅에 대한 어떤 부분이 큰 건데 이자만 나가 속상하셨던 분들 또한도 조금 희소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국운이 안 좋게 흐르고 부동산이 좀 나락으로 펼쳐졌고, 또 하나 이제 선거운동이 되는 어떤 기운이 내년부터, 올해 24년도 갑진년부터 시작되는데, 그런 점에서 좀 예의 바르게 국운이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좀 봐야 될 상황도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저 태을신당 천호사의 제자는 올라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갑진년 때 용이 승천하는 해운년, 물론 나무용이라고 표현하고 다른 분들은 청룡해라고 말씀하시는데, 청룡해보다는 나무 목자에 대한 부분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 <laughs> 특히 신축생분들은 금으로 그 나무에 도끼를 쳐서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해서 시장에 팔면 돈이 생길 거고, 또 계축생분들은 그 나무한테 물을 주면 무럭무럭 잘 키워서 그 나무가 다 무럭무럭 장성하고, 또 그 옆에다가 조그맣게 나무를 심었을 때 또 그 나무가 잘 자라는 기운이 생길 거고, 또 을축생분들은 나무와 나무가 만났으니까 좀 잡소리 나겠지만 그래도 아홉 수를 겪고 난 상황에서 새로운 출발선, 내가 어떡하냐에 따라서 첫 스타트가 되는 형국들은 분명히 있겠습니다. 그런 점 잘 참조해서 리딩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신축생 소띠분들 참으로 매너 있고 좀 낭만적이죠. 낙천적이고 낭만적이고 예체능을 숭상하시고, 또 다소 정적으로 흐르시고 조용조용 하시고, 하지만 그동안 삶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문화적인 K컬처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담당하셨던 우리 신축생분들이 많으세요. 그때 좀 낭만도 하셨기 때문에 대학생활에 또한 뭐 예체능에 대한 어떤 부분도 꽤 많이 신경도 많이 쓰시고 관심도 많으셨던 분들이기 때문인지 몰라도, 문화적으로 또 우리나라의 어떤 기운적인 흐름도 우리 신축생분들의 역할이 많이 컸던 걸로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대학생들이 나라의 어떤 정권에 반대해서 demonstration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점에서는 우리 신축생분들 정말로 의리 세고 도리 세고 경우 세고 하는 부분 패기로 우리나라의 어떤 부분의 힘도 보탰던 건 사실입니다. 지금은 현재로서는 인간들 만나기 참 징글징글 하시죠. 남편도 필요 없고 자식도 필요 없고 그냥 나만 안 건드렸으면 좋겠죠. 또 돈의 욕심도 많지만 그렇게 뭐 돈 그까짓 거 내가 능력것만 살면 돼 라고 이제 세상이 변했기 때문인지 몰라도 본인도 많이 내려놨는지도 몰라도 그런 점에서 조금 가져가는 성질이 많으십니다. 가뜩이나 또 내 남편, 내 자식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사셨던 우리 신축생분들 또한도 조금 마음의 상처들이 많으신 분들 꽤 많으십니다. 또 우둔하고 또 표현법이 조금 다소 없습니다. 신축생분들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내적으로 편지 쓰거나 글적으로 수필 읽거나 독서를 하거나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신데, 조금 다른 소띠들보다도 좀 정적인 소띠들이 많습니다. 남자 여자의 에너지는 다른 문제지만 여자분들은 그래도 내 남자의 앞을 가로채서 가기보다는 뒤에서 묵묵하게 좀 뒷받침하고 사셨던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 소띠는 소띠입니다. 자존심이 너무 세시죠. 그 자존심을 건들게 되면요, 어떻게 될까요? 마음 미칩니다. 그때는 본인 스스로가 조용히 서류를 꾸미고 조용히 결정하려고 성질이 많으십니다. 또 남자분들은 또 우두머리상도 많기 때문에 또 여자들한테 굉장히 많이 인기가 많죠. 정말 뭐 춤, <laughs> 댄스라고 표현할게요. 또 뭐 머리가 좋은 거, 말빨, 또 사상적인 이론, 많은 게 참 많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척척 박사 같은 느낌. 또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laughs> 마찬가지로 사자의 기운으로 흘러서 송사 문제에 많이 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점은 조금은 용이하게 흐를 부분이 있고 매우 매력이 많아서니까요. 여기 신축생 분들은 남자 여자분들이 좀 갈라집니다. 내적 구성으로 갈등하는 여자분들, 남자분들은 외적으로 갈등하는 남자분들, 내외가 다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신축생 분들은 남자분들은 진짜 표현하는 방법이 조금 우두머리상 좀 잘난 척 하려고 하는 성질, 미안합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남들한테 비춰진 모양새가 우두머리 관상처럼 비춰지니까 좀 허풍이 좀 세신 우리 신축생 분도 계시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있는 그대로 발산해서 내 내적 구성을 발산하고 사람들 인정받을 성질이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신축생분들 이제는 이제 64살인데 사란 숫자 구자는 좋지 않거든요. 허나 사자의 기운보다는 구자의 숫자보다는 낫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사주 액땜을 했던 분들, 작년수에 그나마 문서가 조금 풀리는 부분, 이동 변동 좀 용이하셨던 분도 계십니다. 그나마 올해 지수에도 마찬가지 좋게는 흐릅니다. 축하드리고, 이동 변동 가능하시고, 내 사업이 다소 부진했고 인간의 덕이 없었던 우리 신축생분들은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 새로운 사람 만날 수 있는 부분은 공통으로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건강만 조심하시고, 여기 심폐 문제 분명히 혈의의 문제도 분명히 있으시고, 또 내적 구성으로 조금 갑자기 욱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참았던 걸 풀지 못했던 우리 신축생 분들이시거든요. 심장 쪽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심장에 철박난 소리, 스트레스 받는 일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고, 또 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또 폐의 문제고 눈의 병화라고 표현할게요. 그런 점이 있어서 다소 잘못하면 뇌 쪽으로도 갑자기 쓰실 일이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 점만 용이하게 한다면 내 건강함은 복주머니를 표현할게요. 그 복주머니가 튼튼해야지만 새로운 기운이 들어왔을 때 그걸 다 담을 수가 있고, 잘못하면 비운으로 그 복주머니에서 더 밖으로 튀어나와서 받을 복도 못 받을 부분이 큽니다. 그러면 1, 4년 때는 그 기운들이 활약을 못해서 다소 또 비운으로 빠질 부분이 분명히 있으시거든요. 젊은 오빠, 젊은 언니, 또 젊은 누나, 젊은 형 이렇게 표현해 드릴게요. 다소 철딱서니가 없는 신축생 남자분도 계시지만, 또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여자분들이 신축생 남자들보다는 좀 어른답습니다. 세상에 좀 일찍 철이 드는 어떤 부분도 있으시고, 그래도 우리나라의 어떤 기운의 어떤 구군과 비춰봤을 때 이제 올해 지수에 입사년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선거 때 이 기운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항상 국운에 대한 어떤 반감 또 걱정 이런 것들이 같이 동반된 우리 신축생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나라에서 주는 훌륭한 에너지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클 것 같고, 일단은 다 좋다는 게 아니라 그 작년 상황까지 비약으로 빠지고 나는 뭘까, 나는 너무나 필요 없는 상황인가 보다, 아 내가 이 세상 살면 뭐 할까, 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지금 결정하신 분들 또한도 조금은 좀 참고 몇 개월 상황이라도 상반기 때만 좀 참아 주십시오. 그런 점만 지켜주신다면 좋은 호기로 갑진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크니까 제발 좀 참조해 주시고, 결정하는 문제에서 용이하는 부분으로 본인들한테 편을 들어줄 부분이 분명히 크니까 매우 좋게 흐를 것 같습니다. 이동 변동 좋고 투자 매매 조금은 다소 부진하겠지만 그래도 좀 다른 띠보단 낫습니다. 또 이동 변동에 대한 승진, 또 뭐 승급, 또 다른 회사를 이전할까, 이것도 조금 생각할 부분이 있고, 새로운 사업, 새로운 영업 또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내 나이가 다 먹었는데 무슨 용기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조금 젊게 사시는 우리 신축생 분들이 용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자, 예전에는 뭐 세월에 따라서 인상이 달라졌지만 지금 주사 한 방에 세월이 달라지고 초래가 된 건 사실이니까 제 말 참조해 주시고, 매우 좋은 새띠 <laughs> 85년생 또 73년생 61년생 우리 소띠분들 그래도 좋은 해운년으로 다가설 수 있는 갑진년이니까 매 분발하시고 좀 마음 편히 가지십시오. 억지로 되는 꼴은 없습니다. 흐름에 맡겨서 가는 형국도 분명하시고 좋은 에너지만 가득한 갑진년 해운년 되겠습니다. 다른 띠분들은 제가 또 토탈로 하는 것보다는 각자 또 리딩으로 해드릴 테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지금까지 태을신당 천후사의 태을이었습니다.